안녕하세요. 본좌 스튜디오입니다. 세상을 정화시키는 허경영 총재님의 대업에 동참하고 계신 멋진 허파 여러분, 유튜브에서도 정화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알고 계셨나요? 그 방법들 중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오물로 범벅된 안타까운 채널에 들어가 줍니다. 예를 들면 들어왔어요. 그 다음 우상단에 점 3개를 누릅니다. 네, 사용자 신고를 눌러주시고요. 해당하는 항목을 선택합니다. 그러면은 참 눈뜨고 보기 힘든 안타까운 영상들이 많죠. 다 눌러줍니다. 이거는 유튜브를 정화하는 작업이에요. 다음 하고 제출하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다시 잠깐 나가셔서 다시 우상단 누르세요. 그 다음 사용자 차단. 여기까지 하시면은 이제 유튜브에 잘 안 뜰 겁니다. 자, 됐습니다.